유튜브 아프리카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저번에는 우리 진 이제 2단 심판관을 다뤘다면 이번에는 진 무녀를 한번 다뤄볼게요. 자, 마지막 진각성이죠. Priest. 자, 날벼락부. 자, 원래는 날벼락부가 뭐냐면, 원래는 날벼락부가 이겁니다. 원래는 컴퓨터가 뭐였지? 자, 원래 이겁니다. 원래 이건데 이거를 한 명당 한 번개씩 최대 12개의 번개를 쏘는데요. 뭔 소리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거대 누구리 이렇게 5마리가 있다. 그러면 자, 아, 이거 안 배웠네요. 아이고, 아무튼 안 배웠네. 자, 배운 상태에서 쓰면 와우! 와우! 이게 범위는 있네요, 일단. 그쵸? 픽셀이니까. 자, 한번 여기서 이 가운데서 해볼게요. 범위는 괜찮네요. 범위는 뭐 나쁘진 않네. 뭐야? 어? 뭐야? 야, 배운 거 맞아? 왜 하나만 나가지? 그쵸, 그쵸. 이렇게 이게 나가네요. 자, 한번 두 개만 해볼게요. 두 개만. 아, 두 개만 해볼게요. 그쵸? 이게 저 세 개를 한번 해볼게요.
기다려봐.
그렇죠, 세 개. 그렇죠. 최대, 이게 지금 보니까 옵션이, 그렇죠. 주변에 탐색하면서 최대 12명에게 떨어뜨리고 적의 최대 1회 타격이래요. 이제 한 명당 하나를 하는 것 같은데, 그죠? 12명의 적이니까 한 명에 하나에다가 최대 1회 타격 입힌대요. 그러니까 이제 한 번 입힌 적은 아마 안 되는 것 같은데? 아닌데 되는데? 뭐가 1회지? 벼락은 각 적에게 1회. 한번 12명 해볼까요? 넷, 다섯, 여섯. 아, 최대 이거밖에 안 되네. 해볼게요, 한번. 오! 야, 오, 야. 다 때리는데? 오. 오, 다 때리네. 그러니까 결론은, 한 명만 때릴 수 있던 걸 여러 명으로, 때릴 수 있다는 거네요. 장판 안에서. 자, 그 다음에, 마온 재련술. 마온 재련술이 뭐냐면, 자, 원래는 마온 재련술이 이거예요. 원래는 이렇게 갤러그처럼 할 수 있는 건데, 이거를 배우고 나면, 그 주변에 이제 부적이 나온대요. 부적이. 자, 부적이 이렇게 나온대요.
자, 원래 다단히트가 있었나 이게? 자, 제가 한번 안 배운 상태에서 해볼게요. 자, 이게 한번
마흔
있네요. 그건 똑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끝났고, 아, 여기 있네요. 시전자 주변에 공격하고 타격 가능한 적이 12명이고 벼락 1개당 1회 타격 제한이네요. 아, 그러니까 이제 12명에게 공격하지만 벼락 1개당 1회 타격이 제한이래요. 오브젝트는 타격 불가네요. 그리고 마혼재령술은 공격 범위가 저가된대요. 자, 탄천신용진. 자, 탄천신용진 한번 써볼게요. 잠깐만요. 야, 씨발, 범위 실화냐, 이거? 자, 여기서 한번 써볼게요. 자, 가운데.
용심의
야, 범위가 실화냐?
힘을 모아야 해.
범위가 실화냐, 이거. 야, 이거는 거의 전범위인데?
기다려봐.
거의, 그러니까 완전 전범위는 아니고,
용심의
그러니까 용까지는 거의 끝까지고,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원까지네요. 그 폭발 범위는 원까지네요. 근데 뭐 용이 저거까지면 벌써 끝났네. 범위가 그냥,
용심의
와, 미쳤는데, 이거? 와. 자, 그 다음에 우리 3차 각성기 천녀동화 볼게요. 자, 가자.
하늘이시여, 이 혼탁한 세상을
약간 이게 좀 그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 약간 그 뭐라 해야 되지? 그 흑룡? 그 약간 나의 그 불굴의 흑염룡처럼 막 약간 그 에네르기파 같이 약간 쓰는 느낌인데? <laughs> 약간 에네르기파 하면서 씨발 용 나르면서 쏘는 것 같은데? 자, 한번 뭐 슈얼인지 봐야겠죠?
하늘이시여, 이 혼탁한 세상을
슈얼은 아니네요.
하늘이시여, 이 혼탁한 세상을
심지어 경직기도 아니야. 아, 이거 좀 무녀가 좀 아쉽다. 무녀가 좀 아쉽네. 아, 얘는 다다니트, 얘도 아마 신기수도 다다니트 그거는 없을 거예요. 그쵸? 다다니트 그것도 없어서, 아마 이게, 좀 아쉽네, 무녀가. 일단 일러스트는 나쁘진 않아요. 진각성기는
이 혼탁한 세상을
일단 뭐 진각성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거의 모든 3차 각성기는 거의 다 전범이라 보시면 돼요. 근데 문제는 이게 슈얼이냐 아니냐가 문제인 거라서, 그리고 이제 channeling도 이제 이런 거라서, 그래도 뭐 나온 데는 또 뭐 나쁘진 않은데 좀 경직기라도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하네. 경직기가 없는 게 좀 아쉽긴 한데. 좀 많이 아쉽네요, 무녀가. 좀 제가 이제 퍼스트 댓글 보니까 무녀랑 이제 무녀, 세라핌, 이제 뭐 미스트리스가 좀 저기 하더라고요. 이제 2단 심판관이 좀 이제 많이 그래도 저희 좋은 평가를 받고 있고, 이 세 가지 직업이 좀 많이 평가가 좀 덜 받고 있는데, 좀 아쉽네. 근데 그래도 이제 미스트리스나 뭐 이제, 뭐지 뭐 저기 누구야, 2단 심판관은 그래도 이제 슈얼이 있거든요. 인첸트리스래, 미스트리스? 미스트리스 슈얼 있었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 아마 슈얼이 있었을 거고, 또 있는데, 얘가 없다는 게 좀 아쉽네요. 무녀가. 스킬은 다 좋아요. 뭐, 이런, 이제 범위 증가. 그 다음에, 이런 걸로 이제 뭐, 여러 명 격파.
용신의 힘
이런 범위들.
하늘이시여.
이러한 이제 뭐, 모션도 다 좋은데, 좀 이제 아쉬운 게 있다면은 진짜 이거는 홀딩이 뭐 일반 홀딩도 아니고 도중 홀딩도 아니야. 그렇다고 뭐 경직기 뭐 다다니타가 있는 것도 아니야. 좀 많이 아쉽다. 좀 많이 아쉽네요. 무녀를 제가 안 해봤지만 무녀가 좀 아쉽네. 스킬 다 좋아. 다 좋은데 얘가 문제야. 얘가 문제고 좀 이제 이 기술이 좀 아쉬운 점은 도중 다 다단 경직기도 없고 다 없어. 근데 얘는 그나마 좋은 거는 범위가 좋아요. 범위가 좋고. 진각성도 다 좋은데 최대 단점은 도중 슈얼이 아니야. 어벤져 같은 경우는 도중 슈얼입니다. 어벤져 같은 경우는 도중 슈얼이라 상관없는데 그거라도 있으면 좋은데 좀 많이 아쉽네. 무녀가 좀 호평을 많이 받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호평을 너무 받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일단 이렇게까지 알아봤고, 진각성 이제 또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렇게 막 망한 것까지 아니니까, 또 조만간 패치를 이제 뭐 해줄 거니까, 진각성 끝나고 해줄 수도 있고, 해줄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 이제 우리, 이제 4명의 이제 우리 여자들, 이제 priest들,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진각성, 또 나오는 것마다 다 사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던파가 재밌는 그날까지 저도 함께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모든 던파 컨텐츠 캐릭터들 다 재밌게 플레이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보여드리고 기수들을 다 보여드리고 끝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여러 명 때리는 거예요. 여러 명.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자, 그 다음에 다다다다 부정 나오죠. 그 다음에 신기술 다다다 빵. 범위가 큽니다. 이거는 그래도 범위가 작은 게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진각성.
보아라. 동색 청량한 천신의 작별을.
자, 이게 끝이 나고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 또 다른 컨텐츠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진각성 많이 사랑해 주시고 진각성에 대해서 모르는 게 있다면 물어주시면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